응? 그냥 때 돼서 취직한 거지, 출판사에. 그냥 일이려니 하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지하철에서 내가 작업한 책을 읽는 사람을 봤어. 그때 기분이란 정말 <laughs> 그래서 정말 좋은 책을 만들어야겠다 생각하게 됐고 그 생각은 현재 진행형. 잘 팔리는 책. 인센 땅 파서 나오는 줄 알아. 여기 있는 사람들 다 책 만드는 게 좋아서 있는 사람들이고 얘네한테도 나한테도 다음 책 만들 힘은 주고 싶어.